감사하겠습니다. 알람 설정 역시나. 그리고 오후 세 시 십 분부터는 태백장사 결정전 경기가 진행될 예정입니다. 아, 최두리 선수도 잘하죠. 이 최두리 선수, 뭐 문영석 선수, 김민정 선수, 임태혁 선수 다 고등학교 시절에 비슷한 체급에서 뛰었습니다. 팔십오 킬로그램, 구십 킬로그램. 그 시절에는 최두리 선수가 일 인자였습니다. 그 당시에는. 맞습니다. 오늘 윤필재 장사가 오늘 우승을 하게 되면은 추석 때 오 연패죠. 그치. 아마 첫 기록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. 그 오 연패 자체가. 그치만 상대들이 만만치 않습니다. 그 조가. 문준석, 유한철, 노범수, 윤필재. 자, 시작했습니다. 장기전을 택하네요, 이장일 장사가. 그렇지만 최두리 선수 역시나 저기서 끌어치기 기술을 잘 구사를 합니다. 이장일 장사는 저기서 어깨 끌어치기라든지 잡치기를 주로 구사하는 선수죠.
남은 시간 삼십 초.
남은 시간 십오 초. 자,
십 초.
잡치기. 자, 일 분의 경기 시간에서 승부를 보지 못해서 양 선수 연장전에 돌입하겠습니다. 이렇게 되면 장기전 자세를 먼저 취했던 이장일 장사가 경고 하나를 받게 되겠죠. 어, 최두리 선수, 그 당시에 이제 저희는 이제 엘리트 선수들이 모여서 모든 체급이 학생부에서 뭐 천하장사라고 하죠.
두 번째 판 경기 일 분 해설드렸고요.
씨름왕이 있었는데 그 당시에 최두리 선수가 백두급 선수까지 모두 다 이기고 우승했었습니다. 그 당시에. 이장일 장사는 진짜 지금 체력이 많이 소비가, 소비를 하고 있습니다.
두 번째 판 연장전 이장일 선수가 경고를 하나 받고 있는 상황에서 삼십 초 연장전 들어갑니다.
정말, 네, 맞습니다. 자, 연장전 삼십 초에 돌입을 해서 이장일 장사가 경고 하나가 있기 때문에 삼십 초 안에 승부를 보려고 할 겁니다. 공격적으로 나오겠죠.
남은 시간 이십 초. 이장일 장사 승부를 봐야 됩니다. 이제
십오 초.
두 선수 확실히 스타일이 비슷하네요. 자, 밀어치기. 자, 이장일 장사가 밀어치기 기술로 승리를 가져가면서 양 선수 일 대 일이 됩니다.
두 번째 판은 연장전에서 밀어치기로 이장일 선수가 일 대 일을 만들었습니다.
자, 이장일 장사가 마지막까지 밀어치기를 하면서 남아있던 힘을 다 짜낸 것 같습니다. 소리를 지르면서.